이거 봐봐, 주한이 김치. 춤춰, 춤춰봐, 춤춰봐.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laughs> 짜잔. Good morning.
Are you Miss Weasley?
어, 예, 한국어 그거 있네, 있네, 있네.
Yeah, she Missus Lee.
Yeah, Mister Park.
예.
Wow.
여기 한글로 다 돼 있네.
Korea. 뭐 하나 왔다.
알죠, 이거 알죠.
어딜까 이구나. 버터 잘 바르시네. 뭐?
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갔다가 오늘 갈래 내일 갈래?
뭐야?
우보시네.
뭐 보시네?
음.
뭐 내일 가도 되고 오늘 갔다 두 번 갔다 오면 안 되니?
뭘 오늘 두 번이나 갔다 와.
아닌가?
아, 배가 고파. 배가 고파가지고 그냥 사진도 못 찍었네. 주한아, 이거 봐봐. 이거 뭐게? 이거 뭐게? 동영상이지롱. 나도 이거 찍어줄래? 서봐라. 네.
이거는 저 밑에가 넓고 옆에는 좀 깊어.
어? 어, 요거 봐, 맞아, 맞아. 그 맛이야. 다리 조금 만들어.
채지수.
가방.
마음에 드니?
아, 예쁘네.
그럼 됐지 뭐.
내가 고심 끝에 고른다.
이거 두 개네. 두 개네. Hello. Enjoy time. 주하나.
집.
또 우니?
지금 무슨 여기 있으니까 엄마 온다고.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아, 엄마 올 때까지. 아, 엄마 할매가 먼저 갈라 했어? 어. 아, 아빠 찍지 말래, 주한이. 맞지?
또 찍지 마! 할 거야?
아까 로즈메리 있고.
바나나는?
이거 이거 봤잖아 우리 여기서.
바나나는?
좀 놔둘게, 오나.
응. 아빠 바나나 어디 있어?
저거.
요거, 저, 저, 바나나 나무를.
큰 나무. 이것도 바나나야.
아니 이것도 있네. 초콜릿 민트도 있네.
주한아, 초콜릿 민트래.
민트 초코.
민트, 초콜릿 민트.
초코, 페퍼, 페퍼민트,
민초, 민초.
나나나나나나.
카모마일, 카모, 카마지, 카마지.
어, 죽이네. 우와! 와, 진짜 크다.
한 마리 갖고 가라.
아, 저 어딨다.
바꿔봐야 된다.
응?
바꿔야 된다. 나올라. 까베일라.
그러면, 아, 여기 요구하는데, 여기도. 어. 이제 버기 서비스 받으러 가자. 여기 찍어줄까? 와, 예쁘다. 죽이네.
주한이 헛발기가 나 이렇게 해라,
죽이네.
걸어와 봐라.
죽이네.
그렇게 걸어오면 괜찮니?
아니, 뒤에 배경 날라갔다.
어, 물갈이 대박. 어제부터 한 화장실을 한 스무 번 갔나? 여기 보시면 이제 바깥에 나와도 지금 어, 힘들어가지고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여행자 설사 발리벨리 너무 힘듭니다. 약은 항생제 먹을 수도 있고 어제 삼십팔 도까지 열이 나가지고 어, 항생제 먹고 지사제까지는 안 먹었고 그래도 장 운동 개선제 그리고 속이 메스꺼워가지고 우리가 그때 사고가 났던 맥페란 이것도 먹긴 했는데 어, 먹어도 소용이 없네요. 역시 답이 없는 것 같아. 그냥, 그냥 쫙쫙 싸내리고 그리고 시간이 약인 것 같습니다. 풍경 봐봐. 되게 좋은 풍경에 또 사람이 대자연의 신비네. 씨. 발리벨리도 물론.
똥, 똥이만 싸고 가네.
아, 까불면 여기서 싸뿐다.
맞냐, 니니. 싸라. 어, 이쪽 여기 앉아라, 이거.
연못 한번 찍을까?
아, 뭐야, 연못, 뒤에 연못 또, 연못 또. 또 배 아프니. 오빠는 밖에 못 나가겠는데, 오늘? 괜찮겠나? 어?
가자, 일단 가자.
아니, 수영장이 나가든. 아, 수영장 괜찮겠나?
어,
수영 괜찮겠나?
지리진 않는다.
그래. 거기 화장실은 있기는 있지 싶은데.
지리진 않는다니까.
근데 무슨 또 가면 또 화장실 또 막 찾아야 되잖아, 또.
아, 맞다.
그러면.
아, 우버 시내 가야 되는데.
아니, 내일 가던가. 그래갖고 조금 더 낫고 갈래.
오늘 갈 거야?
물론 아니면 엄마랑 내랑 둘이 갔다 와도 되겠니? 주황 수영.
주한이 데리고 가라.
데리고 가야 되니?
어,
왜? 주한이랑 수영하면 안 되니? 아, 갑자기 급동 마려울 때.
안 된다. 어,
뭐 안에 들어가지 않아?
보자. 아니, 수영 갔다가 올래? 수영 갔다가 한 저녁쯤에 갈까?
전혀. 그러면 올 때는 택시 타고 와야 되는데.
어, 어, 그러자.
아, 그럴까? 그래도 되고 뭐.
수영장 가지야.
짜잔.
뱃살 다이어트 중입니다. 좋다. 발리벨리 하고 나서. 에야.
자, 내려오자. 자, 내려오자.
둘, 셋, 으쌰. 배는 어떠니? 홀쭉해졌니? 얼굴이 조금 홀쭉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화장실 가야 될 것 같다.
<laughs> 또 가니? 에이차가.
위에 한번 가보자, 위에.
위에 가볼래? 알았다. 주하나 여기 할머니랑 내려와 있어.
주하나 위에 가보자.
위에, 위에는 너무 깊더라, 주한이.
뭐 근데 어차피 뭐 여기도 잘 안 돼요.
아니 아니 주한이가 무서워하더라. 어제 갔는데.
주하나 위에 가볼래?
우리 갔다 올게 해라.
딱 내까지 다니네. 딱 내까지 다니네요. 딱 저까지 다닌다고 발이. 네. 여기가 백오십육이니까 어, 고등어다 이게. 어, 고등어 비늘, 어, 비늘 빛이 난다 이게. 수영복에. <laughs> 어, 비늘, 비늘이다, 비늘. 고등어 비늘이다 이게.